안녕하세요. 천천히 시작하기 세 번째 시간, 드디어 2강의 마지막이네요. 오늘은 하체와 상체를 같이 해볼 거고요. 상체, 하체 모두 10회씩 반복하고요. 전체를 2세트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대로 땀 좀 빼보시죠. 힘내세요. 우리 선생님 마음 급해, 마음 급해. <laughs> 자, 시작할게요. 스쿼트 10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와이드 스쿼트. 끊임없는 반복으로 모든 동작을 완전히 내가 익숙해지도록 하시는 거예요. 와이드 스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런지 가겠습니다. 화이팅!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다리 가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너지지 마세요. 여덟, 아홉, 열. 정면 보시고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보폭을 줄이시고 양손 어깨 위에 가볍게 크로스로 올리시고 good morning이에요. 힙을 뒤로 쭉 빼시고 가슴을 내밀고. 어머, 그건 카프 레이즈인데요, 선생님. Good morning. 들이마시고 후. 옆모습으로 할게요. 들이마시고 후. 둘, 셋, 넷. 가슴을 내밀고 허리가 꼿꼿하게 펴 있으셔야 돼요. 다섯. 어머, 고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섯, 일곱. 무심코 한 동작에 목 디스크 옵니다. 조심하세요. 아홉, 열. 정면 보시고요. 카프 레이즈예요. 양손은 옆으로 가볍게 내리시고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려요. 하나, 발목을 꽉 조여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장 보고 누우실게요. 덤벨은 옆에 내려놓으시고 브릿지 갑니다. 하나, 내려올 때 천천히. 둘, 도장을 찍듯이. 셋, 넷, 척추 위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도장 찍듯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시 쉬셨다가 다리를 V로 펼쳤다 모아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을 안아주세요. 어우, 첫 번째 세트가 이렇게 깔끔하고 심플하게 끝났어요. 여러분 모두 힘을 내세요. 물 한 잔씩 드시고 오셔도 되시고요. 잠시 사용되어진 근육들에게 휴식을 좀 주고 다시 한번 힘을 내보아요. 화이팅! 자, 스쿼트부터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이드 스쿼트. 이제 스쿼트, 와이드 스쿼트 모두 전문가들이 되어 있으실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허벅지 안쪽 근육이 쭉 늘어났다 제자리 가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아주 잘하셨어요. 런지 갑니다. 런지 기역 니은 잊지 마시고요. 하나, 둘, 기역이 찌그러지지 않게 하세요. 넷, 앞다리 기역 찌그러지지 않게, 뒷다리 니은, 배꼽 당기고 상체 정면 보고 반대쪽 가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Good morning 가실게요. 하나, 둘, 셋. 허리를 펴고 가슴을 내미세요. 힙과 허벅지 뒤쪽, 종아리 뒤쪽 모두 스트레칭 하세요. 쭉 늘렸다 꽉 조이시는 거예요. 쭉 늘려주고 꽉 조여주시고. 카프 레이즈 갈게요. 섹시한 종아리 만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덤벨 내려놓고 누워주세요. 브릿지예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올라가고 발바닥으로 밀어 올리고 힙 조이고 복부 조이고 내려올 때 척추는 도장 찍듯이 내려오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벌써 힙 라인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홉, 열. 잠시 쉬고 V로 펼쳤다 모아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안고 잠깐 쉬어요. 다음은 상체 운동이에요. 천천히 일어나시고 덤벨을 들고 화이팅! 다 와가요. 이제 상체 운동하면 끝나요. Bicep curl입니다. 손바닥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덤벨 하나 내려놓고 팔 뒤쪽 tricep extensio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팔을 바꿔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손에 덤벨 들고 숄더 프레스. 팔뒤꿈치 어깨 높이에서 시작해요. 돌아올 때도 팔뒤꿈치 어깨 높이로 하나, 둘, 후. 들이마시고 내쉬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드디어 눕네요. 누우면 끝나는 거예요. 체스트 프레스예요. 너무 신나신가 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덤벨은 옆에 편안하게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푸시업 가겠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마음으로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장 보고 누우셔서 선생님은 크런치 하실게요. 크런치가 불편하신 분은 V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유, 수고 많으셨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반복 횟수를 늘리고 세트를 늘리는 신호주기 시간을 할 거고요. 오늘도 마무리 스트레칭 영상 꼭 잘 따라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